앙구독띠 앙따봉띠. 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삼육구 랑깨와 <laughs> 더럽게 침 흘리네. 아! <laughs> 왜 침 흘려? 어, 진짜. 니 잘 때도 잘 때도 막 침 질질 흘리고 자지. 막 일어나고 <laughs> 아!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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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냐, 냐.
막 너 일어나면 막 베개 침 고여있지. 어.
아니, 우리 축구하자.
<laughs> 아, 아, 좀 오지마. 침 묻힐 거지 나한테 지금. <laughs> 걷는 거 보소. 어우. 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오늘은 멜리가 멜리 멜리랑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멜리가 저 당연히 져서 멜리가 이거 그거 그걸 텐데 뭐였지? 졸린 뭐 무슨 무슨 뭐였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뚜벅초 진화.
와, 뚜벅초? 뭐?
뚜벅꽃인가? 뚜벅초 진화인 걸로 알고 있어.
아, 몰라. 어쨌든 이렇게 멜리가 벌칙 포켓몬 하였고 저는 뽑을 포켓몬은요. 음. <laughs> 침 묻히지 마. <laughs> 핥지 마.
<laughs>
오케이, 바로 오랜만에 아르 <laughs> 오랜만에 <laughs> 오랜만에 아르세우스를 뽑도록 뽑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진짜 오바지. 양심 있니?
양심? 내게 있는 건 양심밖에 없는 걸.
하. 그쪽에 있는 건 어디?
<laughs> 양심 없는 자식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준비 시작.
와, 양심 있어 없어?
<laughs> 아, 야, 뭐야, 여기 몬스터 있어. 자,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꽃이 빨라?
이, 이,
<laughs> 왜 이렇게 꽃이 빨라? 거기서!
이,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살았다.
어, 야, 야, 야.
저, 벗어나야 돼. 여기도 벗어나. 오, 뭐야? 엔더월드 가는 곳이다. <laughs> 여기 가면 멜리집, 멜리집 간다, 이제.
아니야, 아니야, 안 나, 안 나.
<laughs> 멜리집 가는, 어디든지 가는 분.
아니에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laughs> 멜리 화장실로 갑니다. 아유, 좁아 터졌네요. 어우. <laughs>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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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아싸, 아싸. 그럼, 아싸, 그럼 여기서 스폰 포인트 하고요. 뭐야?
아, 이거 럭키블럭 올리고 있어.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뭐야? 아, 뭐 하는 거야? 나 더러워.
아, 니가 했잖아!
나 사다리 타고 있었어. 사다리 타.
예.
네, 멜리 이 자식이 이상한 거 해가지고.
아, 진짜 럭키블럭 캘 거면 좀 제대로 좀 캡시다.
아, 뭔 소리 달라고. <laughs> 나 스폰, 나 스폰 포인트 하고 있었거든?
난 진짜 구라가지고 사다리 타고 있었어, 여기 있는 거.
장난. 아, 뭐 사다리 타니까 그러지. 식물이 사다리 타봐요. 예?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튕기죠.
아, 아, 언제적, 언제적이죠, 그게? 네? 드립이 너무 하는 것 같아.
<laughs>
<laughs>
드립에, 드립, 드립이 한물 갔다고?
역시, 역시, 역시 스물한 살.
아, 아, 이천십팔 년 때 뭐 할 겁니다. 계획, 계획이 뭡니까?
계획?
멜리님. 음.
날 가족을 만들기.
<laughs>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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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일곱 살짜리가 가족을 만든다고? 어? 어, 어이가, 어, 아니, 뭐, 개소리야.
<laughs>
똑바로 안 해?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뭔 가족을 만들어.
해적왕이 돼야겠다.
<laughs> 이상한 것 좀 하지 말고. 아, 이천십팔 년에 계획이 뭐예요?
나?
말하세요. 음.
나 일단은, 일단 가, 일단 연예인 한번 해보게.
음.
한번 해보게.
여, 연애?
연예인.
연예인? 아, 복도 잘하겠다.
어. 나, 나 캐스팅 당해봤어.
어?
알지?
캐스팅?
어.
<laughs> 막, 뭐 거지 캐스팅 아니야? 거지.
<laughs> 아니, 미안해.
<laughs> 와, 진짜 거지 같다. 와, <laughs> 야, 이런 거, 어, 저 님 거지 같네요.
아,
거지 역할 한번 해보실래요?
나,
하면서 캐스팅 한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어?
나, 나 두 번, 두 번 당해봤어, 두 번.
<laughs>
쩔지?
와, 진짜. 진짜 사람.
지금 나랑 같이 하는 걸 영광으로 알아.
<laughs> 아, 그래, 너 아이돌 되고 한번 홍보해. 하려면은, 그러면. 아, 멜리 그렇게, 어.
어, 아이돌, 아이돌 뭐라고? 뭐라 했어?
아이돌 돼봐, 그러면은.
아이돌 됐어.
잘해보라고, 아이돌 돼보라고, 한번.
아, 아이돌? 지금 아이돌 누구 있니?
<clears throat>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냥 말, 말, 말 실수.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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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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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면 큰일 나나.
어, 말, 말, 말 실수하니까.
땅, 땅 속에 묻혀.
<laughs> 아, 너, 너만 묻히면 상관없는데, 내 채널이 묻혀. 안 돼, 안 돼.
막, 팬들 갖고.
아, 조용해! 어, 조용해, 조용해.
야, 이, 야, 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러면, 그러면은, 아, 정확한, 정확한 계획을 말해보라고요.
어.
이상한 것 좀 하지 마.
정확해?
어, 아니, 진짜, 진짜 진실로 막, 예를 들어 뭐, 올해는 살을 막 십 킬로그램 빼겠다 그런 것처럼.
<laughs> 난 살 뺄 생각 없네.
아니, 애를 들었잖아요, 그니까.
야, 오늘, 야.
아, 진짜 말 무시하냐?
원래가 지금이 키가 백팔십인데, 백팔십칠까지 도전해보겠습니다.
<laughs> 거의 한 마이너스 이십칠?
<laughs>
백육십?
아닌데요.
<laughs> 아, 뭔 소리야. 아, 제대로 하라고. 아, 진짜 말 안 들어.
아니, 뭐, 지금 계획 없어. 아직 이천십팔 년도 아닌데 계획을 왜 짜?
아, 그니까 아니니까 계획을 짜야지.
아, 그 계획 어차피 뭐냐, 무너져.
아,
어?
지금 이천십일월 일일에 헬스 등록한 사람들 봐봐. 성공한 사람이 있어 없어? 없어요.
꼭 지 같은 자식, 지 같은 자식들만 주위에 사기가, 사귀고 다니까 그러지. 어? 내 주변에 와 그냥 그냥 몸짱 되고 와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있긴 있는데 대부분, 에?
어. <laughs> 대부분.
뭐, 한 이, 삼 일 했, 이, 이, 삼, 야!
<laughs>
<laughs> 내가 이겼네?
오케이, 레이스는 제가 이겼습니다. 아, 내놔. <laughs> 뭐하는 짓이야.
아, 자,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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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뚝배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목표 그러면은 목표 없다고요?
지금 없어요. 나 화살 좀 꺼낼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저 이제 피브이피 준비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말, 왜 끝까지 안 하나요?
<laughs> 내 계획?
어.
나는 <laughs> 아니, 그런 건 내 계획에 축도 끼지 않아.
여자친구 만들기? 아, 그럼 여자, 여, 여, 얘기해보기?
<laughs> 어? 뭐라고?
여자랑 말해보기?
<laughs>
<laughs>
야! 뭐 심한만해 이 자식이. 야, 야, 이 자식이 너무 놀리는 거 아니야? 자기 여자친구 있다고 그냥. 어? 말한다, 네 여자친구 이름 알아 지금. 어?
말해 안 통해 그냥.
어, 말하면 말할게 말할게. 페이스북 들어갑니다 지금. 들어간다? <laughs> 들어간다?
뭐야, 왜 저래? 어우, 진지충 죽어 그냥.
임, 임승재 친추 친구 친구 임승재가 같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laughs> 임승재군 연애 중. <laughs> 알았어, 시작! <laughs> 그만해줄게요. 오케이. 어, 이 자식이. 제 목표는, 어, 뭐야? 제 목표는 따로 있습니다. 오, 무빙 무빙. 뚜아씨, 뚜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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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아이, 뚜아이, 트와이스.
막아 얘들아!
아, 아, 뭐야 저 개들은.
우와. 야, 레드, 레드벨벳.
아, 침침해. 아, 진짜. 아니, 크기도 조그매하고 개, 개만 해가지고. 어, 아니다.
얘들아 잡아!
하자. 하자. 뭐, 개들 왜 이렇게 생겨?
번식한다 번식! 내 이름은 번식왕.
아, 더. 오케이, 다 없애고요. 아, 뭐야, 별로 아프지도 않네. 오케이, 개들 다 죽었어, 니네들. 어, 뭐야. 오케이. 니 차례다! <laughs> 뚝배기. 뚝.
도망가!
아, 일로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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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나는 풀. 뚝배기. 뚝배기.
아, 이거, 이거 peaceful mode야, peaceful mode. 오케이, 비 끄세요, 너는. 비, 너는 비 끄세요.
나는, 나는 배고픔 축적할게.
아,
배고픔.
뚝배기! 오, 세다, 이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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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게!
와! 음, 아, 일로와! 음.
뚝배기 도망가게.
아일로라고. 어, 번개.
에, 화살이 안 나와.
아, 맞아, 그 버그 있어 원래.
이상해.
아, 울로 좀 와. 도망 좀 찾아. 아, 그만 좀 치세요. <laughs> 정면 대결! 정, 정, 정면, 정면 대결!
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정면 대결!
안 돼!
배트락스! 오케이! 이 자식아, 여, 이제 여자친구 있으나 마나구만. <laughs> 어? 어? 한번, 한번 딱, 어? 오늘 영상 업로드 하면서, 어? 댓글에 니 페이스북, 니 페이스북 올려버리면은 끝나, 어?
없는, 없는데요?
이 자식아, 어?
없다고.
기회를 주는데 자꾸 그러네?
아니, 없는데 어떡해.
어? 어? 없어? 사라졌어?
어, 어.
있었는데?
아니, 없었어, 원래.
<laughs> 뻥치네. 오케이, 그럼 자기, 자기, 자기 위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피셔하지 마세요.
뻥치지 마세요. 아, 진짜 거짓말도 그만 쳐야죠. 음, 그래. 그래서 오늘, 오, 그래, 오케이, 잘 지내. 알았지? 헤, 헤어지면, 헤어지면 안 돼.
아니니까.
어?
없다니까.
<laughs> 부끄, 부끄러워요? 부끄러워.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뽑, 오케이.
원래 저런 애들은 상대해주면 안 돼.
뽑도록 하겠습니다.
버릇이 나빠.
뽑도록 하겠습니다. 뭘, 뭐, 뭔 소리야. 아니, 부끄럽나봐요, 멜리가. 어이.
난 그럼, <laughs> 부럽다, 앉아.
멜리 부끄러워. <laughs> 멜리 부끄러워. 어.
저 커서 먹어달라고 저거.
<laughs> 미래, 미래 임승재, 미, <laughs> 임승재 아들이 될 겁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 난, 저, 난, 난 자신감 똑바로 시킨다.
안 돼, 안 될 거예요, 안 될 거예요. 허구한 날 때릴 것 같아. <laughs> 이놈 찌찌! <laughs> 이놈 찌찌! 왜 이렇게 못생겼어? 아, <laughs> 아무리 아빠를 닮아도 그렇지 하면서. <laughs> 오케이.
뭐야.
다 뽑았다. 네, 그럼 이제 행운도 조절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행운도 조절 다 했고요. 저는 백짜리 아홉 개랑 육십일짜리 하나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아, 예. 아물.
네, 오늘도, 오늘도 redstone 만들어주세요.
아물. 에?
레이스, redstone 만들어주십시오.
왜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그럼 내가 만들어? 내가 영상 찍는데?
아.
딱 보여주는 그런 게 있어야죠. 예? 준비해주는.
나무맨? 나무맨, <laughs>
<laughs> 아우, 조용해! 확 그냥, 어, 월급, <laughs> 월급 깎아버리기 전에, 어,
아! 안 돼!
이 자식, 월급 깎아버릴 거야. 계속 불만 가지고. 오케이, 만들어라.
근데 너도 근데 redstone 해서 이득 본 거 많잖아.
오늘은,
아니야?
오늘은 하나, 오늘은 뭐냐? 그 오늘은 그 플러스만 갈 거예요.
음, 음. 아, 플러스만 깔 거야.
왜냐면 마, 나머, 나머지는 만들기 귀찮거든요.
<laughs> 뭐가 만, 아니, 만들기 뭐가 귀찮다 그래? 그냥 이렇게 만들면 되잖아, 똑같이.
이 정도만 하세요. 자, 끝입니다.
아, 뭔 소리야. 그냥 이렇게, 아니, 바보 아니야. 왜 이렇게 만들어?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아, 진짜 꼭 이렇게 해야겠나. 진짜 이런 인연 놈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통일이 안 되는 거예요.
아, <laughs> 진짜, 지금 멜리 지금 약간 정신 났거든요. 왜 저러는지 모르겠는데. 뭐 어디 뭐 맞았냐?
오, 아, 오, 아, 오.
<laughs> 진짜, 진짜 왜 저러지?
<laughs>
오케이, 이 정도만 합시다. 그냥 이렇게 쉽게 만들면 되잖아. 뭐가 어렵다.
자, 저부터 한번 까보겠습니다, 형님.
어, 그래. 형님 말 들어야지.
야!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요. 가운데만 이렇게 까놓으면 되잖아. 이렇게. 어? 그러면 뭐 지저분하게 안 보여도 되고.
왜, 왜, 왜 남, 왜 남을 벗기죠?
이게 머리가 안 좋아. 어?
왜 남을 벗기죠?
왜 남을 벗기냐고?
어.
왜 뭘 벗겨? 변태야.
아니, redstone, 아, 빨리, 레버 좀 달아보세요. 여기 있네요.
아, 아 진짜.
자, 하나, 둘. 아, 아, 렉 먹는 거 봐.
<laughs> 으, 와!
뭐야? 어, 엔더진주 안 가져왔어. 아, 엔더진주래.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그렇지! 루기야 도망쳐! 루기야! 루기야 저 루기야 못 잡으면 그거다. 루기야 못 <laughs> 루기야 도망쳐! 나이스! 도망쳐! 루기야, 루기야. 너 도망쳐!
야!
안 돼! 아니, 아, 저는 세 개 나왔는데. 야, 영짜리야?
어, 아니?
아, 백, 아, 백짜리.
백짜리인데?
어, 백짜리구나. 아, 다행이다. 난 영짜리인 줄 알았어. 오케이.
영짜리 한번 켜야겠다. 왜냐면 깨기 귀찮아.
야, 이 민영도 있어, 민영도.
아, 진짜? 봐봐.
어, 이 민영.
어.
민영도 잡아.
민영.
미, 민영, 오케이.
똥나라에 사는 고양이가 어떻게 울게?
어?
똥나라에 사는 고양이.
똥나라에서 사는 강아지 아니냐?
고양이야. 아, 뭐야.
다 강아지야.
고양이도 있어.
<laughs> 뭐, 고양이 뭐야?
똥군요.
<laughs>
<laughs> 이 진짜 옛날 건데.
아, 뭐야, 아, 뭐지?
이건 그냥
난 강아지는 알고 있었는데.
강아지 뭔 줄 알아?
똥구멍, 멍.
아, 뭐야.
<laughs> 아, 뭘, 너보다 나, 똥구녕보다 나. 오케이, 빨리 하세요. 예, 영짜리 과연, 나도 영짜리도 해봐야지. 빨리 하세요. 사람 기다리잖아요. 아니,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 지금.
아, 응, 응, 응,
아유, 귀여운 척 하지 마세요. 그냥 귀 뽑아버리기 전에 다.
응, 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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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해?
<laughs>
아, 다, 다 하나도 안 나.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아직, 아직 열, 열, 아직 열여섯 개 남았어.
알지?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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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여섯 개.
어, 얘 누구야? 아, 얘 별로 안 좋은 인가? 얘 장미 들고 있는 얘 봐봐. 튤립 튤립 튤립. 여기 여기. 얘 뭐지? 잡아.
이거?
응.
안 잡아. 이런 애는 난 꽃 안 좋아해.
아 <laughs> 꽃을 안 좋아해?
어.
와, 네 여자친구가 좋아한다면?
며칠 사이야 원하고.
아, <laughs> 아 진짜 왜 저래. 아 진짜 왜 저래. 오늘 텐션 뭐야. 오케이, 왜 저래. 오케이, 계세요. 아, 비 온다.
아, 비룡 그래요?
오케이, 뽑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아니, 일단 아직, 아직 하나 캐고요. 그 다음에 하나, 둘, 돌려주세요. 돌려, 돌려.
오케이, 아, 돌려, 돌려. 니 거야. 니가 돌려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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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봐. 한번 이렇게 해주겠다.
아, 오케이, 돌려, 돌려. 돌리봐. 안 돼!
두두두두두두두.
안 돼! 아니, 와!
우와!
뭐야, 이 모래성 뭐야, 모래성. 새로 나온 인가? 모래성 봐봐.
뭐래도 이 전설 아니겠지?
아, 뒤에, 뒤에, 뒤에! 아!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 <laughs> 그걸, 그걸 마스터볼로 잡을 생각. <laughs> 오케이, 오케이, 다 했어? 다 깼어?
아, 다, 다 했어. 빨리 형님도 하십시오.
오케이, 이제, 이제 내 차례입니다.
네.
예, 비켜, 비켜, 비켜. <laughs> 건들 말지? 건들면 내가 건들 거야. 총, 총 들 거야, 건.
아. 건들면 아이 된다.
아, <laughs> 하지마!
어때?
안 어울려.
나 살, 어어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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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오, 전설 한 마리 나왔다. 나이스. 전설 한 마리 나온 거죠?
<laughs> 이거 삼십구랑께 똑같이 생겼네.
괜찮.
비버 캐릭터랑 똑 맞네.
뭔 소리야. 아, 아니, 뭔 소리야. 이게, 이게, 이게 뭐, <laughs> 이게 뭐 나야. 어, 어. 너잖아, 너. 아, 진짜.
<laughs> 난 아니야.
아, 피쭈도 나왔네. 귀여운 자식들. 오케이. 여기 나왔네요. 오케이. 그럼 나도 한 번 더 이제 영짜리. 영짜리 열다섯 개 남았고, 이제 백, 백짜리 좀 남, 어, 뭐야. 잘못 설치했다. 오케이. 백짜리 좀 남았거든요.
레디박.
레이디버가 뭔 뜻이야?
레디버그? 레, 벌레.
음. 아, 진짜. 무당, 무당, 무당벌레, <laughs> 아, 무당벌레가 레이디버그예요.
레디버그. 레이디가 버그. 아, 무당벌레. 아.
아, 옛날 몰라요?
저는 원래 알았어요.
옛날 스마트, 스마트폰 게임이 있었잖아요.
아, 그, 그 빨간 색깔, 빨간 색깔 알아, 알아.
어, 그게, 그게 레이디버그야. 오케이, 하나, 둘, 셋.
와.
아, 뭐야, 왜 나 전설 하나도 안 나와? 뭐야? 아니? 뭐야, 왜 이렇게 생겨?
어?
어, 왜 나 전설 하나도 안 나와? 마자용이다.
형 망가진.
마자다, 마자. 오케이, 마자는 전설, 전설급으로 괜찮죠? 잘 쓰면. 오케이. <laughs> 나 순간 니한테 마스터볼 던졌다. 오케이.
왜 그렇고요. 영짜리 다 깠네요. 아, 영짜리에서 별 전설이 하나도 안 나왔네. 근데 예.
근데 이거 원래 플러스 백짜리만 하려 했는데.
아, 하나 나왔네, 하나. 왜? 아, 플러스 백짜리 말라 했어?
어.
근데 뭐 하는 김에 나도 한 거지. 오케이, 이제 백, 어, 이제 백짜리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 하는 거지 뭐.
백짜리. 나 강물 나왔나? 강물? 강물 안 나왔죠? 아, 강물 나왔으면은 백짜리 열 개인데. 오케이, 백짜리들로, 백짜리들로, 백짜리들로 럭키블럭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redstone으로. 아시겠죠? 아, 뭐하냐? 야, 너 뭐하냐? 어딨냐? 야! 야! 저 뭐해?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말 꺼졌네. 누르고 도망가네.
아! <laughs> 아, 뭐하는 짓이야! 아, 아직 설치도 안 했구만.
<laughs>
아, 어, 어, 뭐야? 어, 뭐야? 어, 전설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왜 전설 뜬, 뜬다고 안 뜨지? 아닌가? 안 나왔나? 지금 세 마리.
아, 내, 내가 눌러서 그래. 뭐, 뭐야?
와, 네 마리, 다섯 마리! 다섯 마리 나왔네요. <laughs> 그 다음 어깨 형님도 나왔고요. 그 다음 나 아직 다 안 깠거든? 이 자식아. 아직 하나 남았다. 아, 뭐야, 얘. 개미다. <laughs> 개미, 개미.
뭐?
개미는 오늘도 <laughs> 열심히 일을 하네.
삼, 삼육구랑께는 뜬뜬 오늘도 뜬뜬 여자를 못 만났다.
<laughs> 오늘도 열심히 열심히. 아, 뭔 소, 아, 뭔 소리야. 아, 자꾸 그런 식으로 몰아가지고 내 이미지 안 좋아지니까.
<laughs>
내 이미지 안 좋아져. 그만해. 아, 진짜. 어, 뭐, 뭐만 하면. 오케이, 그러면은, <laughs> 자, 자, 지금 자기 여자친구 있다고 놀리니까 막.
아, 난 그런 말 안 했어.
<laughs> 오케이, 그럼 이제 포켓몬 정하고 배틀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은 포켓몬 다 정했고요.
예.
<laughs>
예. 뭐예요?
아, 뭐, 뭐라고?
저는 깻모예요.
아, 아이! 네, 그래서 여러분들 저는 포켓몬 이렇게 골랐습니다. 왼쪽 여섯 마리 이렇게 골랐고요. 전 양심상 노멀 포켓몬 두 개 골랐습니다. 멜리는 어떻게 했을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그 다음에 <laughs> 어, 저는
저는 한 개예요.
<laughs> 뭐가요? 뭐가 한 개예요? 뇌가 한 개예요? 대.
노말. 어이.
<laughs> 어, 만만한데 지금?
만만하네. <laughs> 알았어, 미안해.
<laughs> 네. 오케이.
아, 아, 저리야.
아, 조용히 해. 그 다음에 저, 나, 저 좋은 상처, 고급 상처약 있어가지고 뽑아서 쓸 겁니다. 그만.
아, 예.
예, 예. 오케이, 그럼 준비! 시작!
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에?
오케이, 오케이. 어, 레지가스, 이 자식.
오케이.
오케이, 오늘 포켓몬, 포켓몬 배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수락 눌러.
아, 수학해야 되는데, 이거 또 지면 어떡하니.
아이야. <laughs> 예, 아, 이 자식이. 오, 우와, 아프네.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어우, 노멀 타입 레지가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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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난 아르세우스야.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아.
아르세우, 나 아르세우스야.
이거나 먹어라.
왕! <laughs> 자, 자, 자꾸 이거나 먹으래.
노말로 뭘 때려야 돼? 얘로 한번 때려보자.
<laughs> 자기가 자, 자기가 제일 잘 먹고 있으면서. 이게 뭐야, 이 자식.
이거나 먹어라.
<laughs> 오, 제가 <laughs> 아르세우스 파워 들어가나요? 오케이, Recover.
아, 진짜 오바야. 이거 어떻게 빼놨는데.
<laughs> 잘 가라. 오, 좀 세네. 오, 이 자식. 어! 마비다.
이 자식, 이때가 그게다.
안 돼! 냐!
이때가 그게다.
냐!
어?
<laughs> 뭐, 니가 마비 걸렸냐? 왜 이러냐? 왜 따세?
어?
오케이, 뭐야? 니, 아니, 니 공격 빗나가나봐.
공격이 안 돼.
아, 지금 연속 세 번 빗나갔죠?
어, 아, 진짜 말이 돼.
아! 아! 오케이.
대장이 나왔다. 어, 흥.
어, 대장 쏠, 어, 솔라게요. 오. 솔가레요. 음.
필살기.
어, 나 몸이 저려서 못 움직여. 어, 에너지 모으고 있나.
에너지. 빔.
<laughs> 어, 뭐야.
아, 뭐야, 이게.
<laughs> 어, 어, 잘 가. 어, 뭐야. 내가 아픈데? 어! 어! 아, 기모띠!
아, 진짜, 씨.
<laughs> 아, 아, 기모띠! 오케이. 아, 죽어, 이제. 잘 가라. 아, 아르세우스 올킬 가나요?
뭐.
오케이.
그렇게 난, 한 마리는 잡고 간다.
아, 아, 자꾸 몸이 저려.
아, 뭐야. 어?
오케이. <laughs> 하이드로 펌프 했는데 빗나갔어. 어, 어, 잘 가. 마세, 스이쿤. 스이쿤 별거 아니죠. 아, 언제 풀려? 마비. <laughs> 잘 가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정도, 이 정도 많이 하다. 오케이, 가자! 가.
아!
오케이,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마지막 기술. 삐.
야, 고급상처약! <laughs> 고급상처약! 아이, 죽어, 이 자식아! 좋았어! 야, 아르세우스 레벨 팔십일 됐구요. 어, 그새 레벨 했네. 빠세! 어, 맞아, 얘 보만다지?
가자!
어, 보만, <laughs> 어디?
날 쓰러뜨리고 갈 수 없다.
저, 저승 가자?
자식.
저승으로 가자? 아, 아, 간지러.
날, 날 죽일 수는 아무, 아무도 날 죽일 수는 없다.
<laughs> 아, 아. <laughs> 안녕! 안녕! 꽉! <laughs> 아, 이 자식. 어, 하지만 난 지트가 있지롱. 안녕! 안녕. <laughs> 오케이, 아르세우스 올킬. <laughs> 아니, 이거 럭키블럭 왜 깠죠? <laughs> 처음에 그냥 아르세우스 처음 뽑은 걸로 끝나는데요. 멜리님 해명해 주시죠.
이거는 뭐, 에? 뭐 하나.
네, 네, 네.
예, 조용히 하시고요.
에!
다 구독 한 번씩 취소해주세요.
<laughs> 구독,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라고 할 줄 알았는데 <laughs> 구독 한 번씩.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포켓몬 럭키블럭 레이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바이.
에... 어우, 더러. 구독 티타 뽕띠 랑모띠 구독 티타 뽕띠 오.